안녕하세요. 친절왕입니다. 팔월 삼십일부터 주택도시기금으로 실행되는 전세대출의 금리가 일괄적으로 영 점 삼 퍼센트씩 인상되었는데요. 이번 영상에서는 변경된 금리 적용해서 이천이십삼 년도 기준 청년 전세대출에 대한 모든 것과 나에게 맞는 전세대출을 고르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여러분, 우선 나에게 맞는 전세대출이 어떤 건지 미리 조회도 가능하다는 사실 알고 계신가요? 카카오페이 어플에 접속해서 전월세 대출받기를 누르면 내 상황에 맞는 전세대출뿐 아니라 정부 지원 전세대출 상품까지 모두 다 조회가 가능합니다. 다만 카카오페이를 통해 확인한 전세대출의 한도와 금리는 입력한 정보를 바탕으로 금융사에서 가심사를 한 결과라서 서류를 다 넣고 본격적으로 심사하는 본심사 때 확인되는 서류상의 실제 소득이나 거래 실적 등에 따라서 한도와 금리가 달라질 수 있다는 점까지 참고하시면 좋겠죠. 조회한다고 해서 신용 점수가 하락하는 등의 불이익은 없으니까 언제든지 조회하시면 되고, 금융사 점검 시간인 밤 열한 시에서 오전 여섯 시까지는 피해서 조회를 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제가 청년분들에게 일 순위로 추천하는 대출은 청년 버팀목인데요. 나이는 만 십구 세에서 만 삼십사 세 이하, 소득은 본인 또는 부부 합산 연소득이 세전 오천만 원 이하, 하지만 신혼가구 혹은 이자녀 이상의 청년인 경우에는 세전 육천만 원 이하이면 신청이 가능하고, 자산은 이십삼 년도 기준 삼억 육천백만 원 이하, 무주택 세대주 및 예비 세대주가 신청이 가능한데, 자, 집중! 부모님이 자가가 있어도 대출을 신청하는 내가 무주택이고 내가 독립해서 이사가는 집의 세대주가 될 예정이면 신청이 가능합니다. 부모님의 집과는 아무런 관련이 없다는 점 참고해주세요. 대상 주택은 임차 전용 면적 팔십오 제곱미터 이하의 주택이 가능하지만 만 이십오 세 미만의 단독 세대주는 육십 제곱미터 이하의 주택만 신청 가능하고 보증금은 삼억 원 이하여야 합니다. 대출 한도는 최대 대출 금액 이억 원과 전세 보증금의 팔십 퍼센트 중 둘 중에 더 적은 금액으로 신청이 가능한데, 만약 집의 보증금이 이억인 경우에는 최대 대출 금액 이억과 팔십 퍼센트인 일억 육천만 원 중 더 적은 금액인 일억 육천만 원이 대출 가능하고, 만약 집의 보증금이 일억인 경우에는 최대 대출 금액 이억과 팔십 퍼센트인 팔천만 원 중 적은 금액인 팔천만 원만 대출이 가능합니다. 최대 대출 금액이 이억이라고 해서 내가 금액을 더 많이 받을 수 있는 건 아니에요. 청년 버팀목의 금리는 변동금리긴 하지만 국토교통부 고시금리라 잘 변동이 안 돼서 은행 직원분들도 변동금리지만 고정금리다 라고 말할 정도로 금리 변동이 잘 안 됐었는데, 저번 달 팔월 삼십일에 영 점 삼 퍼센트 금리가 인상되었습니다. 대출 금리는 일 점 팔 퍼센트에서 이 점 사 퍼센트인데 소득에 따라 금리가 다 다르게 적용이 돼요. 소득이 이천만 원 이하인 경우에는 일 점 팔 퍼센트, 사천만 원 이하인 경우에는 이 점 일 퍼센트, 육천만 원 이하인 경우에는 이 점 사 퍼센트이고 일억에 일 점 팔 퍼센트로 대출을 실행하면 한 달에 십오만 원, 이억에 일 점 팔 퍼센트로 대출을 실행하면 한 달에 삼십만 원 납부하시면 됩니다. 청년 버팀목이나 중기청 대출을 신청할 때 우리는 보증기관이라는 걸 선택할 수 있는데요. 이 보증기관이라는 걸 가볍게 설명드리면 전세대출은 적으면 천만 원, 많으면 이억에 다다르는 큰 돈이 거래되는 거잖아요. 은행에서는 사회초년생이나 대학생분들에게 이렇게 큰 돈을 쉽게 빌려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주택도시보증공사 허그와 주택금융공사 에이치에프가 은행에 대신 우리를 보증해줘서 은행으로부터 전세대출을 받을 수 있게 도와주는데요. 이 보증기관도 우리가 선택을 할 수가 있어요. 허그와 에이치에프의 차이점은 허그는 대출을 신청하는 집에 따라 한도가 결정되고 에이치에프는 대출을 신청하는 사람의 소득과 신용도에 따라 한도가 산출된다는 차이점이 있습니다. 팁을 하나 말씀드리면 월급이 적은 편이거나 아예 소득이 없는 분이라면 보증기관을 허그로 선택했을 때 더 많은 한도를 받을 수 있고, 참고로 은행에 청년버팀목을 신청했는데 생각보다 한도가 적게 나와서 보증기관이 어딘지 체크를 했는데 에이치에프로 되어 있어서 은행 직원분한테 허그로 변경해달라고 요청을 하니까 더 큰 한도로 대출을 받으신 분들도 있습니다. 또한 보증기관을 허그로 선택하면 보증보험도 자동으로 가입이 되지만 에이치에프는 보증보험을 따로 가입해야 한다는 차이점도 있고요. 이용기간은 이 년인데 사회 연장해서 총 십 년 사용 가능하고 중도상환 수수료가 없다는 장점까지 존재합니다. 제가 예전에 올린 청년버팀목 영상이 있는데요. 댓글이 구백 개가 넘을 정도로 제가 답변을 한 영상이라 내용이 궁금하신 분들은 이 오른쪽 상단에 카드를 클릭하시면 됩니다. 두 번째는 중소기업 청년들을 위한 중기청 전세대출인데요. 현재 모든 전세대출 통틀어서 가장 금리가 낮은 전세대출입니다. 나이는 대출 접수일 현재 민법상 성년인 만 서른네 세 이하가 신청 가능한데, 만약 군대를 갔다 왔다면 복무 기간에 비례해 나이 연장이 가능하고, 소득은 미혼이면 세전 삼천오백만 원 이하, 기혼이면 세전 오천만 원 이하, 자산은 이십삼 년도 기준 삼억 육천백만 원 이하, 청년버팀목과 동일하게 무주택 세대주 및 예비 세대주가 신청이 가능합니다. 임차 전용면적 팔십오 제곱미터 이하의 주택이 신청 가능하고 청년버팀목과 달리 나이에 따른 면적 제한은 없고요. 보증금은 이억 원 이하여야 합니다. 대출 한도는 최대 한도 일억과 전세금액 백 퍼센트 중 더 적은 금액으로 신청이 가능한데요. 이것도 보증기관이 허그인 경우에는 전세보증금의 백 퍼센트, 보증기관이 에이치에프인 경우에는 전세금액의 팔십 퍼센트만 신청이 가능합니다. 대출 금리는 일 점 오 퍼센트로 일억 빌렸을 때 한 달에 십이만 오천 원 납부하시면 됩니다. 보증기관도 청년버팀목과 동일하게 허그와 에이치에프가 있는데요. 허그로 신청하면 집에 따라서 대출 한도가 나오고 에이치에프로 신청하면 신청인의 소득과 신용도에 따라 한도가 나옵니다. 이용기간 또한 이 년이고 사회 연장해서 십 년까지 사용 가능하고 중도상환 수수료도 없는데요. 참고로 이 중기청 대출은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삼십일일까지만 신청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 대출을 받으실 분들은 빠르게 신청을 하시는 게 좋고, 오른쪽 상단의 카드를 클릭하시면 제가 올린 중기청 전세대출 정리 영상을 보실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제가 현재 사용 중인 카카오뱅크 전세대출인데요. 만 십구 세에서 만 삼십사 세 이하의 청년이라면 소득이 없는 대학생, 직장인, 사업자, 프리랜서, 아르바이트생도 신청이 가능하고 본인 또는 부부 합산 연소득이 칠천만 원 이하일 때 신청이 가능합니다. 대상 주택은 아파트, 다가구, 다세대, 단독주택, 연립주택, 주거용 오피스텔 등이 다 가능하고 보증금은 수도권 칠억 원 이하, 비수도권은 오억 원 이하여야 합니다. 대출 한도는 최대 금액 이억과 전세금액 구십 퍼센트 중 더 적은 금액으로 신청이 가능한데요. 대출 금리는 구월 삼일 기준 약 삼 점 칠 퍼센트에서 사 점 이 퍼센트인데 변동금리이기 때문에 육 개월에 한 번씩 금리가 변동이 돼요. 저도 카카오뱅크를 맨 처음 받았을 때는 약 이 점 칠 퍼센트였는데 지금은 사 점 사 퍼센트로 올랐고요. 일억 기준 삼 점 칠 퍼센트로 계산했을 때 한 달에 약 삼십칠만 원씩 납부하시면 되는데 확실히 청년버팀목이나 중기청보다는 금액이 셉니다. 특이사항은 중도상환 수수료가 없다는 것과 대출 신청하기 전에 한도와 금리를 조회할 수 있다는 점이고요. 모바일 은행답게 주말이나 공휴일에도 핸드폰으로 간편하게 대출 신청을 할 수 있고 기본적인 서류들은 인증서를 통해 제출하면 되기 때문에 굉장히 쉽게 대출을 신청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어요. 케이뱅크도 청년 전세대출이 있는 거 알고 계신가요? 찾아보니까 카카오뱅크랑 조건이 거의 똑같은데요. 만 십구 세에서 만 삼십사 세 이하의 무주택 청년이면 소득이 없어도 임차보증금 구십 퍼센트로 최대 이억까지 받을 수 있고 최저금리는 약 삼 점 칠 퍼센트로 이것 또한 카카오뱅크랑 똑같습니다. 그래도 대출을 받으실 때는 꼭 금리를 비교하시는 거 잊지 마세요. 제가 말로만 설명을 해드렸기 때문에 이해가 잘 안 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 이렇게 표로도 준비를 했는데요. 꼭 꼼꼼히 체크해보시고 여러분들께 맞는 대출을 신청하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중기청이나 청년 버팀목을 알아보시는 분들은 A라는 은행에서 대출 신청이 안 됐다고 해서 바로 포기하지 마시고 A은행의 다른 지점 혹은 B은행, C은행 이렇게 많은 은행을 직접 방문해서 상담을 받아보셔야 합니다. 지점마다, 직원마다 말이 다 다르고 심지어 직원도 모르는 경우가 있어서 이왕이면 좀 큰 지점에 방문해서 상담 받아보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다면 마구마구 댓글 남겨주세요. 제가 답변할 수 있는 부분은 최대한 답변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